Five, four, three, two, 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이브팝 주말에 인사드리는 라이브팝의 엠씨 한승엽입니다. 그리고 오늘은요 하얀 무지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 문제 주세요. 게임에서 말하는 씨씨는 무엇의 약자일까요? 청성클럽, 충성클럽, 그리고 컨트리클럽, 어, crowd control, crowd control인가요? 네, 여러분들 뭐 저보다 영어 잘하시니까. <laughs> 어, 지금 여러분들 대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씨씨, 캠퍼스 컴퍼니다라는 생각 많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에서 말하는 씨씨는 무엇의 약자였을까요? 네 번째 문제의 정답 확인하죠. 정답은 바로 세 번째 보기였었죠? 크라우드 컨트롤입니다. 군중제어기라는 뜻을 말하죠. 씨씨는 게임에서 말하는 스턴, 수면, 침묵 등과 같은 상태 이상을 거는 스킬을 말합니다. 제 첫사랑은 초등학교 이 학년 때였던 것 같은데 학교 운동장 맨 땅에서 저는 막 축구를 하고 맨날 방과 후에 땀 흘리면서 막 놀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축구하는 모습을 되게 좋게 봤었던 친구 한 명이 있는데 어, 그 친구가 그때 당시에 아역 배우로 활동하고 있었던 친구였어요. 그 친구가 저 축구하는 모습을 많이 좋아해 줬었어요. 그래서 저도 많이 눈이 갔었는데, 자, 다섯 번째 문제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 주시죠. 블레이드 앤 소울의 등장 캐릭터가 아닌 것은 어떤 걸까요? 진서연 씨, 한비광, 화중사형. 음. 제가 이 진서연 씨랑 에피소드가 있는데, 제가 옛날에 엠비씨 게임 시절에 게임 해설을 했던 프로그램을 엠씨로 나오셨던 적이 있어요. 그때 대기실에서 이렇게 같이 인사도 하고 했던 사이거든요. 그때는 이제 고등학생이셨죠, 진서연 씨가. 근데 지금은 와, 벌써 이제 막 드라마 주연도 맡으시고 하면서 막 영화에도 나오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그분은 진세연 씨인가요? 죄송합니다. <laughs> 못 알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 진서연 씨는 독전에 나오신 그분이구나. 하, 이런 실수를 했네요. 어, 죄송합니다. 아, 진세연 씨랑 진서연 씨를 제가 헷갈렸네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일곱 번째 문제, 어떤 문제일지 만나보시죠. 문제 주세요. 중국 상해에는 e스포츠 호텔이 있다. 있으면 진실, 없으면 거짓. 자, 선택 잘해주시길 바라겠고, 정답을 통해 확인하죠.
정답은 진실입니다. e스포츠 호텔이 있다고 하죠. 중국 사내에는요, 이 호텔 내에 뭐 피씨뿐만 아니라 플레이스테이션 사 등 다양한 게임 장비 그리고 공기청정기까지 이제 설치를 하면서 게임을 하기 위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는 호텔들이 상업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뭐 이제 한두 개가 아니라 굉장히 많다고 해요. 네, 중국 게임 매체에 따르면 아, 작년 칠월 기준에 중국 내 이러한 e스포츠 호텔은 사백 곳 정도가 된다고 하네요. 문제 나갑니다. 열 번째 영상 들어주시죠.
데스티니 차일드 하고 싶다.
야, 우린 안 돼.
왜 안 돼?
뭐야 이거?
너 몇 살?
열다섯 살이요.
너는?
열다섯 살이요.
해도 돼.
야, 우리 돼.
어, 돼요? 어, 진짜 돼.
거봐, 되지?
데스티니 차일드 하고 싶다. 에이, 우린 안 돼. 어.
왜 안 돼? 너 몇 살이야?
저 열다섯 살이요.
너는?
열다섯 살이요.
돼.
어? 야, 진짜 된다? 어, 진짜 대박!
돼. 된다 그러잖아.
열 번째 문제 바로 드릴게요. 영상 속에 등장한 여학생의 나이를 모두 더하면 몇 살이 되었을까요? 삼십 세, 사십오 세, 육십 세. 자, 열 번째 문제 과연 몇 살일지 정답을 통해 확인하죠. 헷갈렸다는 분들도 계시고 정답은 마흔다섯 살이었습니다. 첫 번째 시퀀스에서 십오 세 여학생이 한 명, 두 번째 시퀀스에서 십오 세 여학생이 두 명
열다섯 살이요. 저 열다섯 살이요. 열다섯 살이요.
또 등장했었기 때문에 세 명 나이의 합은 열다섯 살 세 명이니까 아, 마흔다섯 살이 정답이 되겠죠? Final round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오늘의 final round 문제 주시죠! 경기 기능성 게임 페스티벌의 현재 이름은 무엇일까요? 지스타, 플레이엑스포, 네코제. 자, 경기 기능성 게임 페스티벌. 이게 현재 부르는 이름이 따로 존재하는데요. 열두 번째 문제 정답 어떤 것일지 정답을 통해서 확인하죠. 정답은 플레이 엑스포가 정답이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경기도 주관으로 진행되는 게임 전시회였던 경기 기능성 게임 페스티벌은요, 이천십삼 년부터 십오 년도까지는 굿 게임 쇼 코리아로 이름을 바꾸었다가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 이름인 플레이 엑스포가 되었다고 합니다. 오는 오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는요, 일산 킨텍스 제이 전시장에서 또 플레이 엑스포가 열린다고 하니까 일산 킨텍스 잘 찾아주셔서 또 한껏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돌아오는 주말 토요일에도요, 두 시 이십 분 찾아올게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